지금 대한민국 경제 전반에 이상 신호가 켜졌습니다. 그 중심엔 상업용 부동산이 있습니다. 5년 전부터 공실이 늘기 시작했고 자영업 폐업은 일상이 됐습니다. 수익이 사라진 자리엔 부동산 PF 부실이 남았습니다. 시행사와 건설사들은 자금 회수가 막히며 줄도산하고 있고 1년 새 600곳 넘는 종합건설사가 문을 닫았습니다. 이 위기는 건설과 부동산을 넘어 경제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체감 경기 침체는 심각한 수준이며 대출이자 부담, 소비 위축, 투자 감소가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환율까지 상승하면서 원자재와 건설 원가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정부는 환율을 못 잡을까요? 이유 중 하나는 시중에 풀린 유동성 때문입니다. 돈을 줄이면 내수가 죽고 놔두면 환율이 오릅니다. 딜레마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금리는 정말 내릴 수 있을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하반기 인하를 예상하고 있지만 지금 상황은 단순한 금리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위기의 초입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6가지 질문을 중심으로 지금의 시장을 짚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상업용 부동산 얼마나 위험한가요?
지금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구조적 침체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이 침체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이미 5년 전부터 공실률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했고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이후에는 그 속도가 급격히 빨라졌습니다. 실제로 주요 도심 상권, 특히 강남 일부 지역의 공실률은 40%를 넘는 곳도 존재합니다. 절반 가까운 건물에 사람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선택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임대료가 너무 비싸 수익 구조가 성립하지 않고 결국 버티지 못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임대료입니다. 공실이 늘어나도 임대료는 좀처럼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건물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대부분의 상업용 건물은 대출을 끼고 매입한 자산입니다. 그런데 임대료가 낮아지면 수익률이 떨어지고 수익률이 떨어지면 건물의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연임대 수익이 10억 원이던 건물이 5억 원 수익만 나게 되면 시세 기준으로 200억 원짜리 건물이 100억 원으로 평가절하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금융기관은 담보가치 하락을 이유로 대출금의 조기 상환을 요구할 수 있고 이는 곧 유동성 위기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건물주들은 차라리 공실로 비워두더라도 임대료를 낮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시장 회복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공실을 해소하는 방법은 분명합니다. 임대료를 현실적인 수준까지 낮춰야 합니다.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수준까지, 즉 임차인이 버틸 수 있는 선까지 낮춰야만 상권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임대료가 반값이 되든 3분의 1이 되든 결국은 시장이 수용 가능한 수준까지 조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임차인이 다시 들어오고 상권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여전히 많은 건물주들이 과거의 가격, 과거의 가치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내 건물은 원래 200억이었는데라는 생각에 현실 조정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건 심리의 문제가 아니라 현실의 문제입니다. 임대료가 조정되지 않으면 공실은 장기화되고 상권은 완전히 몰락하게 됩니다. 지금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그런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단순히 다시 좋아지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만으로는 회복이 어렵습니다. 가격이 먼저 조정돼야 수요가 돌아오고 수요가 돌아와야 상권이 살아납니다. 그 구조를 인정하지 않는 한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계속해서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 PF 얼마나 심각한가요?
지금 부동산 PF 문제는 겉으론 조용하지만 내부에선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휴화산 같은 상태입니다. 대형 사고처럼 한 번에 드러나진 않았지만 건설사 곳곳에서 균열이 생기고 있고 이미 심각한 부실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PF는 현재 모든 건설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가장 위험한 요소입니다. 과거엔 건설 경기가 경제 성장의 핵심 지표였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방식으로 성장을 해왔고 중국 역시 대규모 건설로 경제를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은 그 방식을 버리고 AI와 첨단 산업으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이제는 콘크리트로 성장을 논하는 시대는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아직 건설 산업을 인위적으로 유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국 국제 경쟁에서 뒤처지는 길일 수 있습니다. 세계는 AI로 가고 있고 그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줄고 구조가 흔들릴 수는 있지만 그 방향 자체는 거스를 수 없습니다. 부동산 가격을 억지로 떠받치며 PF 부실을 덮는 전략은 결국 국가 경쟁력을 갉아먹게 됩니다. 이미 숫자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1년 사이에 종합건설사 600곳이 폐업했습니다. 전문건설사까지 합치면 3,000곳이 넘습니다. 거의 매일같이 건설사가 사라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수익이 안 나기 때문이고 그 중심에는 PF 부실이 있습니다. 사업은 멈췄고 자금 회수는 막혔으며 분양은 안 됩니다. 결국 버티지 못하고 조용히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언론은 이런 상황을 잘 다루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남의 신고가, 일부 지역의 상승 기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감이 되지 않을 뿐 지금 PF 문제는 곧 터질지 말지가 아니라 이미 터지고 있는 붕괴를 우리가 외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충격은 더 커지고 더 넓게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 국민이 힘들어합니다. 경기 침체가 어느 정도인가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경기 침체는 단순한 일시적 조정이 아닙니다.
이미 5년 전부터 하강 사이클이 시작됐고 지금은 그 깊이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폐업 위기에 몰리고 거리엔 임대 간판이 늘고 있습니다. 식당마다 손님이 없고 장사가 안 된다는 말은 이제 흔한 풍경입니다. 이는 단순한 체감이 아니라 수치로도 확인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3년 기준 자영업 폐업률은 80%를 넘어섰고 체감 경기는 IMF 외환위기 당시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당시 위기는 외환 부족이 원인이었지만 지금은 구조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점에서 더 복합적이고 깊은 문제입니다. 국내 소비는 위축되고 기업 투자도 감소했습니다. 청년 고용은 정체되고 부동산과 금융시장에선 자금 흐름이 막혀 있습니다. 최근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0.25% 내려 3.75%로 조정했고 우리나라와 금리 차이는 1.5%였는데 1.25%로 줄었습니다. 금리 차가 줄었으니 환율이 떨어져야 정상이지만 오히려 원달러 환율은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연준의 불확실한 행보 때문입니다. 일부는 추가 인하를, 일부는 오히려 인상을 주장하며 방향성을 뚜렷하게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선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원화는 계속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내수 부진입니다. 외국 자금 유입은 줄고 국내 기업들은 IRA 등 미국 정책에 따라 투자금을 해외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화 수요는 줄고 환율 상승 압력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침체는 단순히 소비가 줄고 수출이 부진한 수준이 아닙니다. 금리를 내려도 환율은 오르고 투자는 빠져나가고 국민 체감 경기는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적 침체의 부담은 결국 가계와 자영업자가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단기 반등만으로는 이 상황을 벗어나기 어려워 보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환율이 오르면 가장 먼저 발생하는 일은 화폐 가치의 하락입니다. 원화의 가치가 낮아진다는 뜻이며 이는 단순한 외환시장의 움직임을 넘어서 부동산 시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자산의 명목 가격이 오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즉 똑같은 부동산이더라도 원화 가치가 낮아지면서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 인플레이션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국내 입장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것처럼 체감되지만 이는 실제 가치 상승과는 다릅니다. 더 중요한 건 장기적으로 환율이 계속 오를 경우입니다. 환율 상승이 단기적일 때는 자산 방어 심리로 인해 부동산 수요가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환율이 장기적으로 고공행진을 이어가면 우리 경제는 결국 디플레이션 국면에 진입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통화가치 하락이 지속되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한국의 자산이 점점 싸게 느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강남 아파트 가격이 국내 기준으로 30억 원에서 35억 원으로 올랐다 하더라도 원화 가치가 10% 이상 하락했다면 달러 기준으로는 오히려 하락한 셈이 됩니다. 이처럼 가격은 상승했는데 실제 가치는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라 국가 신뢰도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남미 국가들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등은 자국 통화의 급격한 가치 하락으로 인해 부동산 가격은 급등했지만 실제 외국 자본은 빠져나가고 국가 신용도는 추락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최근 환율이 1,500원에 근접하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시장에 개입하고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1,500원을 넘기게 되면 심리적 마지노선이 무너지면서 투기적 환율 상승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외국 자본 유출로 이어지고 금융시장 전반의 불안을 초래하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환율이 오르면 부동산 가격은 오르지만 가치는 떨어질 수 있고 그 과정이 장기화될 경우 시장은 왜곡되고 결국 외환위기 가능성까지 높아지게 됩니다. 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정부는 환율이 1,500원을 넘지 않도록 다양한 정책적 조치를 통해 억제하고 있으며 지금의 시장은 그 한계선에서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율을 내리지 않는 이유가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서인가요?
환율이 좀처럼 내려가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시중에 풀린 유동성, 즉 통화량 증가입니다. 흔히 말하는 M2 광의통화 기준으로 볼 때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의 통화량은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실제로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2020년 이후 M2 증가율은 연평균 8에서 10% 수준으로 미국보다 최대 7배까지 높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즉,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은 돈이 시중에 풀린 것입니다. 이렇게 통화량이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돈이 많아질수록 그 돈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마치 시장에 사과가 넘치면 사과 가격이 떨어지듯이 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은 곧 원화 약세, 즉 환율 상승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정부는 코로나 시기부터 각종 긴급 재난지원금과 경기부양책을 통해 대규모 유동성을 공급해왔습니다. 올해 초에도 일부 지역 및 계층에 대해 지원금이 지급되었는데 이 또한 M2 증가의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정책적으로는 유동성 확대가 단기적으로는 경제를 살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돈이 돌면 소비가 늘고 체감 경기가 개선되기 때문입니다. 당장은 국민들이 혜택을 받는 것처럼 느끼고 정치적으로도 긍정적 반응을 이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에서 2년이 지나면 그 후폭풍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서 물가가 오르고 실질 구매력은 줄어듭니다. 다시 말해 돈은 받았지만 더 비싼 가격을 치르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실질적으로는 손해를 보는 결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통화정책은 선진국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다만 미국과 같은 기축통화국은 사정이 다릅니다. 미국은 달러라는 세계 표준 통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통화를 늘려도 그 화폐는 전 세계에서 수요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정 수준까지는 화폐 가치 하락이 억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기축통화국이 아니며 통화를 과도하게 늘릴 경우 그 영향은 고스란히 환율과 물가에 반영됩니다. 만약 지금보다 돈을 2배 더 찍어낸다면 원화의 실질 가치는 절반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1억 원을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어도 실제 구매력은 5천만 원 수준이 되는 셈입니다. 이처럼 통화량의 증가는 환율 상승을 견인하는 핵심 원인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미국과의 기준금리 차이까지 더해지면 외국인 자본이 빠져나가고 환율은 더욱 상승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환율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이유는 복합적입니다. 금리 격차, 통화량 증가, 내수 부진, 외화 유출 등이 맞물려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는 시중에 풀린 돈이라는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금리는 내린다고 보고 있나요?
앞으로 금리가 내릴 것인지에 대한 전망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국내외 구조적 문제를 함께 고려해야 하는 사안입니다. 먼저 짚어야 할 점은 사실상 우리나라는 이미 몇 년 전부터 기준금리를 섣불리 내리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경기 부양과 부동산 시장 안정이라는 명분 아래 금리를 인하했고 그 결과 지금의 경기 침체와 부동산 가격 왜곡으로 이어졌습니다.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미국보다 1%포인트 이상 낮습니다. 과거에는 한국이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미국보다 최소 0.25%포인트 이상 높은 금리를 유지해왔지만 지금은 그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미국 기준금리는 3.75에서 4.25%, 한국은 2.5%에 머물러 있으며 이로 인해 외국인 자금 이탈과 환율 상승 압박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금리를 내릴 수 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물가 상승률이 안정된다면 인하 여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훨씬 복잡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금리를 내리면 부동산 가격이 다시 자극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선반영되어 전세 회복이나 일시적 거래 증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변수는 부동산 가격입니다. 정부는 시장 급락을 우려해 금리 인하를 선택한 측면도 있지만 이로 인해 환율 상승, 자본 유출, 수입원가 상승 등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결국 한국은행의 금리 정책은 물가 흐름, 부동산 반응, 미국 연준의 결정이라는 세 가지 변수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2024년 하반기 이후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면 그의 보조를 맞춰 점진적인 인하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 당장은 인하를 확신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금리를 다시 올려야 정상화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미국보다 1%포인트 이상 낮은 금리를 유지하는 것은 환율과 외환시장 리스크를 키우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단기적으로는 시장 안정을 위해 인하를 검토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금리 인상이 구조적으로 맞는 방향일 수 있습니다. 다만 정치적 부담과 부동산 시장 충격 우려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어 한국은행은 매우 어려운 결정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과 경제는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에 초입해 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침체부터 PF 리스크, 금리와 환율의 불균형까지 모든 변수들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더 차분하고 더 냉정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정확한 데이터와 흐름을 알고 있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누구보다 빠르고 깊이 있게 시장을 해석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